오늘의 썸블리 메이크업은 뽀송뽀송한 겨울 니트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가지고 왔어요. 다양한 니트 컬러감, 그레이, 와인, 화이트, 도트 등의 겨울 느낌에 살려 따뜻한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 버건디의 레드빛을 살려 분위기 있는 눈화장과 다운된 장밋빛 코랄 립, 깨끗한 피부를 살려 겨울 니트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첫눈 오는 날 하면 딱 좋을 것 같네요. 겨울이 되면 피부가 건조하고 민감하기에 베이스를 쫀쫀하게 잡아줄 크림으로 시작할게요. 물타입처럼 생겼는데 점점 쫀쫀해져서 윤기나 보습감이 좋고 다만 손에 닦아주어야 한답니다. 민감하여 다양한 제품을 사용 못하니 겟잇뷰티에 나왔던 방법을 따라해봤어요. 파운데이션과 수분감 펄감이 있는 프라이머를 섞어서 광도 살려주고 톤업까지 살려주는데 얼굴을 나누어 펴 발라준 다음 내장되어 있는 퍼프로 토독토독 두들겨 펴 발라줄게요. 좀 더 커버가 필요한 부위는 브러쉬를 사용하여 터치해주는데 저는 입가나 눈가가 다크한 편이라 주의해 사용해주었어요. 하이라이터는 따로 사용하지 않으니 이마 중앙과 콧대 반까지만 연결하여 광택감을 주어 하이라이터로 사용해줄게요. 자연스럽게 콧대까지 오똑해 보이기 브러쉬는 즉시 닦아준 후 클렌징 브러쉬를 헹궈줄게요. 다음은 가벼운 컴팩트를 얼굴 외곽 부위와 눈썹 주위, 코 옆 사용해주는데 퍼프를 찍어 손등에 덜어 잔량으로만 터치해줄게요. 바람이 부는 날에 머리가 얼굴에 달라붙지 않도록 예방 차원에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브로우를 그리기 전 스크류로 브로우를 정돈해줄게요. 그레이 컬러의 브로우로 눈썹 결을 따라 중앙부터 라인을 잡아주는데 눈 길이에 맞게 길이를 잡고 결을 심어주듯 터치해줄게요. 브로우는 살짝 브라운이 섞인 컬러인데 눈썹 위로 아래로 결을 살려서 잡아줄게요. 피부 표현이 잘 안 보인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가까이서 촬영해보았어요. 그럼 눈화장 시작해볼게요. 골드 계열의 브라운 섀도우로 동양인에게 가장 무난한 사용할 수 있는 음영 섀도우예요. 베이스로 가장 사용하기 적합함, 평소에 딱 하나만 사용해도 그윽하니 좋아요. 다음 다운된 말리장미빛의 퍼플 컬러인데 눈 끝쪽에서 블렌딩하여 안쪽으로 들어오고 눈끝과 언더 중앙에도 연결하여 그윽함을 줄게요. 포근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섀도우예요. 버건디와 골드 펄이 섞인 섀도우로 아이라인 쪽과 언더라인 쪽에 살며시 사용해줄게요.
짙은 밤색 컬러로 아이라인을 그리듯 그어주고 둥근 납작 브러쉬를 사용하여 경계 라인을 펴줄게요. 이거 지속력도 좋고 번짐이 없어서 추천한 섀도우 중 하나예요. 남은 잔량으로 눈 앞머리도 가볍게 라인을 잡아주면 더 좋아요. 버건디와 블랙 라이너를 섞어서 아이라인을 그려주는데 사선 브러쉬로 눈 중앙부터 끝쪽으로 아래를 향하여 그려줄게요. 점막까지 채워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눈 안쪽을 찍어주듯 점막 라인을 깔끔하게 메꾸어주어 선명함을 살려줄게요. 포근한 느낌이 들도록 블랙보다는 버건디 컬러를 마스카라로 사용해줄 텐데 아이라인을 덜어서 스크류에 묻혀 마스카라처럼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뭉침도 없고 색이 더욱 붉은기가 돌아서 신비스러운 느낌도 동시에 주고 처짐이나 가루 날림도 없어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언더까지 꼼꼼히 메꾸어줄게요. 그리고 브라운 부패 라이너로 언더라인을 속눈썹처럼 그려서 그윽함을 더욱 살려줄게요. 제가 매일 강추하는 굵은 글리터 펄로 눈 중앙에 톡톡 얹어주고 눈 앞머리에는 면봉이나 브러쉬를 사용하여 톡톡 찍어주어 신비스러운 느낌과 러블리함 한 번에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전체적으로 따뜻하면서도 신비로움이 드는 눈화장이 완성이 되었는데 웜 톤 분들이 더욱 잘 어울리실 듯 하네요. 립은 차분한 느낌이 드는 다홍빛과 코랄톤이 도는 컬러로 입술 혈색을 주어 얼굴이 자연스럽게 화사해진 듯 사용해줄게요. 그라데이션보다는 오버립으로 좀 더 꽉 채워주어서 그려주는데 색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이거 베스트 컬러인 이유를 알겠어요. 입술 온도에 따라 살짝 컬러가 변하는 글로스로 볼륨감을 줄 텐데 같은 색인 줄 알고 샀는데 두 개가 다른 색임. 좀 더 퍼플빛이 도는 글로스로 사용하여 입술 전체에 사용해주는데 끈적임이 없어 광택감이 강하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다운된 핑크톤이 도는 스틱 블러셔로 양볼에 채워주고 손으로 톡톡 두들겨 사용해주는데 앞전에 사용한 퍼프로 채워주어도 되게 예뻐요. 코 잔등에도 연결해주면 소녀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쉐딩으로 양쪽 콧대를 살짝 잡아주는데 양쪽으로 세모꼴에 사용해주고 눈두덩이와 눈썹 사이 쪽에 채워주어 경계가 진지 않도록 음영감을 줄게요. 콧대에는 아까 사용한 쿠션으로 살짝만 더해주어 하이라이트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뽀송뽀송한 니트에 잘 어울리는 메이크업이 완성되었는데 겨울에 입기 좋은 겨울 니트나 니트 모자랑도 코디해보았는데 다양한 룩에 연출해보았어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메이크업이라 코트나 가디건에도 잘 어울리는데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보니까 첫눈 오는 날 데이트 메이크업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뻐지는 습관 썸블리 뷰티 시크릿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메이크업과 뭐 먹방도 괜찮고요. 그럼 우리 다시 만나요. 그럼 안녕.